오늘은 저희 집에서 저는 그냥 쓰고 있는 물건인데 저희 지인들이나 후배들이 오면 되게 신기해하고 그리고 이게 수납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들 하면서 굉장히 갖고 싶어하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런 거 몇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수납장 옆에 또 다른 수납장 문을 열어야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저희 집에 커피와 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수납이 돼 있는데요. 여기서 요 부분입니다. 여기 요렇게 보시면 나무 원목으로 된 아주 작은 사각의 나무 판 같이 보인 건데 요게 벽에 붙어 있어요. 문짝에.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사각으로 파여 있어서 이 커피 필터를 여기 요렇게 넣고 쓰는데요. 제가 처음에는 요게 있기 전에 이 자리에 요거를 요렇게 놓고 썼어요. 그럼 이제 가끔 좀 쓰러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리도 좀 차지하고. 그런데 제가 일본에 출장을 갔는데 그 주방용품 파는 곳에 이게 있었어요. 사실 보통 사람들은 발견하지 못하는, 저만 발견할 수 있는, 그래서 아마도 국내에 저만 갖고 있지 않을까 저는 자부합니다. 요거 사와서 요렇게 꽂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리가 남아서 요렇게 티도 놓을 수 있고요. 이게 그렇게 신기하다 그러는데 저는 뭐 신기를 떠나서 진짜 너무 편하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빼서 쓰기 너무 편하죠. 먼지도 안 묻고. 네, 요게 우리 집의 첫 번째 숨은 아이템, 숨은 수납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여기 보면 바나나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저희 집은 가족이 셋인데 전부 이 다이어트와 몸매와 이 근육과 너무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바나나랑 달걀이랑 이런 거 너무 항상 준비되어 있는데 요 바나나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바나나는 냉장고에 넣어두면 안 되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이 바나나를 이렇게 해서 항상 요 트레이 위에 이렇게 뒀어요. 얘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미국에 출장 갔을 때 컨테이너 스토어라는 상점에서 이 고리를 발견을 했어요. 이것도 그렇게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얘는 바나나를 걸어놓지 않을 때는 이렇게 딱 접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앞에서 잘 안 보이죠? 살짝 떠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저의 숨은 아이템 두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벽에 붙은 꽃병입니다. 요 꽃병은 요렇게 벽에 착 요렇게 붙어 있고요. 원래는 매장에서 요 꽃병이 요렇게 나란히 붙어 있거나 아니면 요렇게 붙어 있거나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요거를 두 개 사와서 저희 집은 요렇게 코너가 있으니까 요렇게 기역자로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여기 꽃이 없으면 이렇게 요 화병만으로도 장식이 잘 돼요. 그리고 이렇게 꽃이 생기면 꽂고, 제가 요 촬영을 위해서 오늘은 꽃을 준비를 안 했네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이 나무까지 두 개 꽂았습니다. 진짜 예쁜 꽃병인데요. 너무 아쉽게도 이것도 제가 한 15년 전에 뉴욕에 출장 갔을 때 CB2라는 매장에서 샀는데 이게 이제는 없어요. 너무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아서 앞으로 제가 조금 시간이 있으면 요런 디자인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도 해요. 네, 여기는 주방의 인덕션 아래의 수납장인데요. 여기 이렇게 수납 도구가 들어있어요. 칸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에 온갖 쟁반과 도마와, 네, 요것도 쟁반이고요. 요렇게 납작한 사각 후라이팬도 있고, 보통 이렇게 수납을 해두고 나면 여기 공간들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요런 고리를 매달아서 작은 아이들을 요렇게 걸어두고 씁니다. 그래서 여기 고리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어서 여기 요렇게 멸치 우리는 것도 있고요. 달걀 반숙하는 것도 있고요. 요거는 김치 자름이 칼,